목디스크 초기의 증상은 목 주변의 통증과 운동 제한으로 나타나며 증상이 완화되었다가 악화되기를 반복하면서 병의 경과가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초기에 있던 목의 통증이 완화되면서 때로는 어깨의 통증과 날개뼈 안쪽으로 통증이 나타나고 어떤 경우에는 팔의 통증과 저림으로 증상이 발현되기도 합니다. 초기에는 약물 치료나 물리치료 같은 치료를 진행하며 그런 것으로 해결되지 않는다면 프롤로 주사 치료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프롤로 주사 치료는 목의 약해진 인대와 힘줄에 프롤로 용액을 주사하여 인대를 재생, 증식시킴으로써 목뼈 주변을 안정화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팔에 마비가 올 정도로 심한 디스크가 아닌 경우라면 프롤로 주사 치료를 통하여 충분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